윤선도의 만흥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작가 윤선도, 호는 고산입니다. 고산 윤선도 많이 들어보셨죠? 조선시대 대표적인 문학가고요. 1587년 태어나서 1671년 돌아가셨습니다. 광해군 때 과거를 급제했다가 그리고 인생에서 인조반정 겪어서 인조임금을 모시고 그 다음 병자호란을 겪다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인생에서 병자호란을 겪다가 여러 가지 인생에서 유배도 당하고 많은 고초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꽤 많이 장수하셨는데요. 현종 때 85세로 사망하셨습니다. 85세로 사망하시기 전까지 많은 작품을 남기셨고요. 여러분들 2학년 때 관동별곡의 정철, 태평사의 박일로, 그리고 면양정가의 송순, 이러한 작가들 많이 들어보셨죠? 과 함께 조선 시조사에 많은 발자취를 남기셨습니다. 자, 만흥이라는 건 말 그대로 흥이 가득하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작품 보시겠습니다. 산슈간 바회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자, 여기서 산슈간, 이게 뭐냐? 자연을 뜻합니다. 산과 물 사이란 뜻입니다. 제가 밑에 써놨는데요. 속세, 정계를 초탈한 곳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초탈, 벗어났다란 뜻입니다. 속세 정계와 반대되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참고로 바회는 바위를 뜻합니다. 자, 그리고 띠집이라는 건 띠풀로 지은 집, 움막, 즉 초가집을 뜻해요. 자, 이 띠집 미리 동그라미 쳐놨는데요. 화자의 소박한 삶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모란 놈들은 웃는다 한다마는. 자, 여기서 그 모란, 무엇을 모르느냐? 뜻을 모르는, 나의 뜻을 모르는 놈들은 웃는다, 비웃는다고 한다마는 어리고, 여기서 어리고는 어리석다란 뜻이에요.
어리석은 향암, 향암은 향암이라는 뜻으로 시골에서 자라 온갖 사리에 어둡고 어리석은 사람. 화자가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이르는 말을 뜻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겸손하게 시골 사람이라고 하면서 나 같은 어리석은 시골 사람의 뜻에는 내 분인가 하노라. 여기서의 분자 보시면 알겠지만 나눌 분자, 보통 분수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분수로 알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이 일수에서는 이제 띠집이라는 그런 초가집에서 사는 작가의 그런 소박한 삶, 한자 보이시죠? 안분 지족하는 삶을 그리고 있어요. 자, 이수 가겠습니다. 보리밥 풋나물을 알맞춰 먹은 후에, 자, 보리밥과 풋나물을 알맞게 먹은 후에, 이것도 사실 양반의 밥상이라고 하기엔 굉장히 소박하죠? 바위 끝, 바위 끝, 물가에, 물가에서 슬카지 실컷 논이노라. 되게 유유자적하는 모습 볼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이 보리밥 풋나물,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화자의 이 소박한 삶을 뜻하는 것으로, 예, 이 안분지족, 가난한 삶에 만족하면서 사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어요. 그 남은 여남은 이리야 불할 줄이 이시랴. 자, 여기서 그 남은, 그 나머지 여남은 다른 일. 그것은 자연과 반대되는 세속적인 부귀영화를 불알, 부러워할 줄이 이시랴. 자, 부러워할 것이 있겠느냐. 지금 설의법 쓰고 있죠? 자, 설의법 뭔지 알죠? 의문문이 아닌데 일부러 물어보는 형식으로 표현을 해서 주제를 강조해줘요. 지금 이 설의법을 이용해서 나는 세속 하나도 안 부럽다. 자연이 좋다. 라는 주제가 강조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녀남은 일이라는 세속적인 부귀영화, 보리밥 품나물 같은 것들이 지금 대비되고 있어요. 즉, 세속적인 것과 자연을 대비시켜 주제를 부각하고 있어요. 자, 이러한 삶. 어쨌든 난 자연이 최고다. 난 보리밥만 먹어도 돼. 나 부귀영화 필요 없어. 하는 이런 삶은 역시 가난한 삶에서 즐거움을 찾는다는 안빈낙도하는 삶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제 삼수 들어가 볼게요. 자, 잔 들고 혼자 앉아 먼 외을 바라보니. 자, 여기서의 잔은요, 술잔을 얘기합니다. 양반 문학에서 양반도 술 마시는 장면들 참 많이 나오죠. 그게 그들의 일종의 풍류라고 하는데, 먼 외, 외가 산인 거 아시죠? 먼 산을 바라보니 산을 감상하고 있어요. 그리던, 그리워하는 님이 오다, 님이 온다고 해도 반가움이 이러하랴. 즉, 내가 아무리 그리워하던 사람이 온다고 해도 산을 보는 반가움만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연에서의 즐거움이 현실에서의 즐거움보다 큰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말삼도 말씀, 말도 우음, 웃음도 아니어도 안 해도 못내 좋아하노라. 자, 앞에 지금 주제가, 주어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데 누가 아까 산을 보고 있었죠? 산은 말도 안 하고 웃어주지도 않아도 못내 좋아하노라. 누가 뭘 좋아해요? 작가 자신. 나는 산을 못내 좋아하노라 라고 하면서 산과 화자가 하나가 된, 자연과 내가 하나가 된 물아일체의 이심 전심의 상태 보여주고 있어요. 자, 물아일체, 다른 말로 자연과의 혼연일체라고도 합니다. 사수 갈게요. 누구셔, 누군가 삼공도곤 낫다 하더니 만승이 이말하랴. 자, 여기서의 삼공은 삼정승, 뭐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걔네들 높은 벼슬자리를 얘기해요. 누군가 높은 벼슬보다 낫다 했다. 뭐가요? 자연이요. 자연이 높은 벼슬보다 더 낫다 했더니 만승, 만승은 여기 이 만승은요, 위에 써놨어요. 만승천자. 즉 만개의 수레를 부리는 천자. 천자는요, 황제를 뜻합니다.
황제의 상보다 더 낫다. 뭐 이런 말이에요. 자, 해서 이걸 좀 더 다시 좀 풀어 하면은 누가 자연이 삼공 높은 벼슬보다 낫다고 하더니 황제의 삶이 이보다 좋겠느냐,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헤어든 헤아려 보니 생각해 보니 소부허유 냐똑더라. 소부허유는 고대 중국의 인물들로 속세에 나서지 않고 자연을 벗삼아 즐기며 살았다는 인물인데요. 얕돋더라. 소부허유가 영리하더라. 야같더라. 아, 얘네들 진짜 똑똑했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마도 님천 한흥. 자, 여기서 님자가 숲을 님자입니다. 숲을 속에서, 자연 속에서 느끼는 한흥, 한가한 흥취를 비길 곳이 없애라. 강호한정이라고 해요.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즐기는 삶, 강호한정의 삶에 대한 자부심 보여주고 있고요. 오수, 내 성이 게으르더니, 내 천성이 게으르더니 하늘이 아르실샤, 하늘이 아셔서, 아라실샤, 아셔서, 하늘도 내가 게으른 것을 알아서 인간 만사를, 인간의 모든 일을 한 일도 한 가지 일도 아니 맡겨, 맡기지 않아서. 사실 이 만흥은요, 작가 윤선도가 유배 갔을 때 쓴 작품이에요. 유배를 갔으니까 당연히 일을 못하고 있겠죠. 네, 뭐 이런 상황인데. 다만당 다토리, 다토리는 다툴이, 다툴 사람이란 뜻입니다. 싸울 사람. 이 없는 강산을 지키라, 지키라, 지키라 하시더라. 내가 어차피 할 일이 없으니까 나보고 하늘은 강산이나 지키라고 하시더라. 난 그냥 자연이나 보고 자연이나 지킬래 하는 자연귀의의 삶 얘기하고 있고요. 강산이 좋다, 좋다 한들 내 분수로 누웠느냐, 내 분수로 누워 있겠느냐. 임금 은혜, 임금님 은혜를 더욱 아노이다. 고전시가에서 보면은요, 역군은 이셨다, 뭐 이런 표현들 많이 보셨죠. 임금님 은혜 덕분이다 라고 자신의 모든 상황을 이렇게 돌리는 건데요. 상투적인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무리 갚고자 하여도 무엇을요?
임금님의 은혜를 갚고자 하여도 해올 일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세라. 할 수 있는 일이 없구나 라고 하면서 마지막에 그냥 임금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어요. 자, 이 작품은 세속과 떨어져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은자. 여기서 은자는 숨을 은자예요. 은닉 자산할 때 그 은자. 은밀하다 할 때 그 은자예요. 자연에 숨어 사는 사람. 은자는 그냥 숨어 사는 사람의 삶이 부귀공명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삶보다 월등히 낫다는 작가의 자부심이 드러나는 여섯 수 총 6편이라고 볼 수 있죠. 그게 연결된 연시조로 조선시대의 선비의 가치관이 잘 반영되어 있어요. 갈래 연시조 같은 제목 아래 몇 편의 시조를 연결했죠. 자, 성격, 자연 친화적, 그리고 자연 속에서 한가롭게 살아가는 노래 한정가라고 합니다. 제재, 자연에 벗하는 생활, 주제, 자연에 묻혀 사는 즐거움과 임금님의 은혜. 특징, 화자의 안분, 지족하는 삶의 자세와 물화 일체의 자연 친화적 태도 잘 드러나고요. 세속적인 것과 자연을 대비시켜 주제를 드러내고 있어요. 조선 선조 때 쓰여진 작품입니다.